오늘의 키워드는 산업재해 아웃. 지난 일 년간 산재로 사망한 노동자는 이천여 명, 코로나 사망자보다 많습니다. 오늘도 여섯 명의 노동자가 다녀올게라 말하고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대선 공약으로 산재사고 사망을 오백 명대로 줄이겠다고 했습니다. 지난 사 년간 단 팔십칠 명만 줄었을 뿐입니다. 이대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사업장 지도로 산재 발생을 미리 예방하고 감독부터 재활까지 책임지는 전문적 행정기관인 산업안전보건청을 신설하는 정부 조직법 개정안을 제출했습니다. 또한 산재 사망자를 낸 기업의 지자체와 정부 입찰을 제한하는 지방계약법과 국가계약법 개정안을 저와 장혜영 의원이 각각 발의했습니다. 정부부터 산재 기업 제품을 쓰지 않는 모범적 소비자가 되어야 합니다. 오늘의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. 산재국가에서 안전국가로 전환, 안전한 작업장을 위한 적극적인 제도 정비로부터.